안녕하세요. DKBMC 디에이 컨설팅팀 이창섭 컨설턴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Tableau에서 대시보드 하이라이트 동작에 대해 설명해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대시보드 URL로 이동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윈도우 오에스 환경과 Tableau 데스크탑 이천이십이 이 점 이 버전으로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Tableau가 설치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서 평가판을 다운받으시고 데이터는 샘플로 제공하는 슈퍼스토어 샘플을 이용하겠습니다. 추가로 이용하고자 하는 샘플 통합 문서는 아래 링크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동작을 이용해서 사용자가 대시보드와 상호작용하면 사용자가 웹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map 차트의 링크를 클릭하면 사용자가 선택한 국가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도록 하거나 막대 차트에서 제품 하위 범주를 선택하면 상점에서 판매하는 해당 제품 하위 범주 내의 모든 항목을 표시하는 사이트로 이동하도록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 동작 기능들 만들기 위해서는 URL로 이동 동작을 설정해야 합니다. 샘플 수익 대시보드를 보면 map 차트의 국가를 선택하면 도구 설명에 오스트레일리아에 대한 사이트로 이동하기를 클릭하도록 되어 있고 이를 클릭하면 브라우저에서 호주의 위키피디아 사이트가 열립니다. 저희도 앞서 영상들에서 만든 수익성 대시보드에서 해당 기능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대시보드 탭에 동작을 클릭하고 동작 화면이 나타나면 동작 추가에 URL로 이동을 선택합니다. 원본 시트에서 map 차트를 선택하고 동작 실행 조건에 메뉴를 선택하겠습니다. URL에 선택된 국가에 대한 위키피디아 페이지 URL을 입력해야 하는데 URL은 이렇게 입력하시면 map 차트에서 다른 국가의 링크를 클릭하더라도 호주에 대한 위키피디아 페이지로 이동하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Australia 텍스트를 지우고 삽입에 국가 지역 필드를 선택하겠습니다. URL로 이동 동작 이름은 메뉴에 클릭할 수 있는 텍스트가 될 것이라서 국가 지역 필드에 대한 사이트로 이동하기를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map 차트의 국가를 선택하고 도구 설명의 링크를 클릭하면 브라우저에 해당 국가에 대한 위키피디아 페이지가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미 만들었던 URL 동작 기능을 이용할 경우 자동으로 웹페이지를 대시보드 내에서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는 웹페이지 개체를 대시보드에 배치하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 유알엘로 이동하는 동작을 선택 또는 클릭하면 나타내고 싶은 웹사이트가 대시보드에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그럼 URL 동작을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map 차트와 웹페이지 개체를 배치하고 이때 URL 입력 팝업 창이 나타나는데 입력을 하지 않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웹페이지를 보여줄 수 있는 빈 공간이 배치됩니다. 유알엘로 이동 동작을 설정하면 URL 대상 항목에 URL 표시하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웹페이지 개체에서 유알엘을 열어보려면 첫 번째 또는 세 번째 옵션을 선택해야 하며 세 번째 옵션은 대시보드에 웹페이지 개체가 있는 경우에만 이용하는 옵션입니다. 저희는 첫 번째 옵션을 선택하고 국가 필드를 들어가 있는 위키피디아 링크를 입력하겠습니다. 확인을 클릭한 후에 map 차트의 국가를 선택하면 웹페이지 개체에 해당 국가에 대한 위키피디아 페이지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시보드 유알엘로 이동 동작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대시보드 시트로 이동 동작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